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용이라고 합니다. 저와 함께 오늘 새로운 보안 시대의 첫 번째 단계인 Zero Trust 전략 수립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전통적인 기업 보안의 범위는 기업의 네트워크 아래에 있는 방화벽 아래 보호되는 사용자, 장치, 앱, 그리고 데이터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의 기업의 보안 범위는 재택근무, 코로나로 특히 재택근무가 많아진 상황입니다. 그리고 IoT device, 그다음에 그 외에 다른 파트너 임직원, 그리고 클라우드를 사용하고 있는 앱들, 그다음에 Bring Your Own Device에 맞게끔 개인 기기 등도 역시 마찬가지로 기업의 보안 범위에 해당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의 세계와 새로운 세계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사용자는 직원이 아니라 직원과 파트너, 고객 등 다양합니다. 그리고 회사에 관리되는 device가 아니라 지금 현재는 Bring Your Own Device와 IoT 기기 등 다양한 기기를 보호해야 됩니다. 그리고 회사 자체의 비즈니스 앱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클라우드 비즈니스 앱도 지원을 해야 됩니다. 과거에는 이런 자체 웹들은 단일화된 상태에서 개발된 앱들이었지만 지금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제작된 앱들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 이런 앱들까지도 지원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회사의 방화벽 및 내부 네트워크뿐만 아니라 보호의 경계가 굉장히 모호해지고 확장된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분석돼야 되는 로그 역시 마찬가지로 굉장히 여러 가지 복잡적이고 다양한 로그들을 분석해야 되는 상황에 직면해져 있습니다. 네, 이런 새로운 현실에 맞는 새로운 원칙이 필요합니다. 이런 새로운 세계에 맞는 새로운 원칙을 Zero Trust 원칙이라고 부르고 마이크로소프트는 Zero Trust 원칙 아래 세 가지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명시적인 확인 부분이고요. 명시적으로 확인된 신원에 대해서는 최소 권한의 액세스를 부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안 사고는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가정하에 모든 것들은 처리되고 다루어져야 된다고 저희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Zero Trust라고 부르는 것은 강력한 접근 제어 및 지속적인 인증 검증을 통해서 접근 제어를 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접근 제어를 통해서 당연히 기업의 디지털 자산을 보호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신원을 확인할 때 무엇을 알고 있느냐 가장 중요한 접근을 허락하느냐 허락하지 않느냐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다가 2000년대 중반으로 넘어오면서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로 넘어갑니다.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는 것은 OTP 카드라든지 그다음 여러 가지 다른 암호 체계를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무엇을 알고 있느냐, 그리고 당신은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를 떠나서 당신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증명을 하고 신원을 확인받고 그리고 내부로 액세스하는 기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설명해 드린 대로 Zero Trust란 무엇을 알고 있는지, 그리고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당신이 정말 누구인지를 증명하고 그 증명된 신원에 한해서만 내부로 들어가는 방법이다 라고 말씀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Zero Trust 기술에 대해서 어느 부분에 대해서만 적용을 할 것이냐라고 봤을 때 대부분의 보안 회사들은 신원 확인 부분에 대해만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마이크로소프트는 신원, device, 앱, 인프라, 네트워크, 데이터 이 총 6가지 부분에 걸쳐서 다양하게 Zero Trust 기술을 접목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마이크로소프트 Zero Trust 아키텍처 전체 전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대로 사용자 신원이 있고 그 다음에 device가 존재합니다. 이 사용자가 device를 가지고 내부 회사 자산으로 접근하고자 할 때 제일 처음에 사용되는 기술이 multi-factor authentication, 다중 인증 기술입니다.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사용자가 무엇을 알고 있는지, 그리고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당신이 진짜 그 사람이 맞는지에 대해서 증명을 하게 되고, 이것뿐만 아니라 그 사용자가 가지고 접근하고자 하는 device, 다시 말해서 노트북이 될 수도 있고요, 모바일 device가 될 수도 있으며 다른 여러 가지 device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두 개의 결합으로 회사 내부 자산으로 데이터로 접근할 수도 있으며 앱으로 접근할 수도 있으며 인프라로 접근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이 접근하는 경로에는 네트워크가 사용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접근하는 과정 속에서 회사가 정해놓은 보안 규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안 규정에 의해서 통제를 받게 됩니다. 이 보안 규정은 이 밑에 보시는 대로 Threat Intelligence라고 부르는 위협 정보입니다. 위협 정보에 의해서 더욱더 강화되고 보완될 수 있는 과정을 가지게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하나씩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신원, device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원 부분입니다. 강력한 인증으로 모든 신원 확인 및 보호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지만 첫 번째로 가장 필요한 것은 multi-factor authentication, 다중 인증으로부터 신원을 인증 기술로 신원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스마트 정책 및 위험 평가를 통해서 액세스를 제어하는 방식이 두 번째이고, 강력한 거버넌스로 최소 권한을 주는 것이 세 번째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multi-factor authentication 신원 확인 부분입니다. 광범위한 다중인증 옵션을 마이크로소프트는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Passwordless 기술을 사용할 수도 있으며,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인증이라든지 Hello 기술이라든지 FIDO 기술이라든지 그 밖에 다른 생체 인증 기술을 사용하실 수도 있으며, 혹은 push 알람이라든지 소프트웨어 토큰, 하드웨어 토큰, SMS, push 알람이라든지 이런 기능을 사용해서 multi-factor authentication 다중인증 신원 확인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기술을 사용하게 된다면 아이디 관련된 공격에 대해서는 99.9% 정도 방지할 수 있다고 저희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린 건 스마트 정책 및 위협 평가로 액세스를 제어하는 것입니다. 왼쪽에 보시다시피 사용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디서든 위치가 있겠죠. 그 위치에서 그 사용자가 접근하는 로그들, 그리고 어떤 장치를 사용하고 있는지 장치에 대한 로그들, 그 다음에 어떤 어플리케이션으로 접근하는지, 어떤 데이터에 접근하려고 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민감도 로그들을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분석이 된 부분을 가지고 회사 자산에 접근하려고 할 때 액세스를 허용을 할지, 혹은 별다른 또 한 번의 다중인증 기술을 사용을 할지, 혹은 액세스를 제한을 해서 들어오게 할지, 혹은 아예 접근을 차단하도록 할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내부로 들어온다 하더라도 최소한의 접근 권한으로 관리를 해야 됩니다. 이 최소한의 권한 관리뿐만 아니라 사용자에 대해서는 어떤 onboarding을 할 때 아예 어떤 권한으로 얼만큼 기간 동안 사용할지, 그리고 이 사용하는 것이 정상적으로 종료되는지에 대해서 신원 라이프 사이클 관리적인 측면, 그다음에 접근적인 측면, 권한적인 측면, 그리고 이 세 가지가 전체적으로 관리되고 종료되는 부분까지 다 확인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디바이스 부분입니다. 디바이스에 대해서 Zero Trust의 목표는 디바이스가 규정을 준수하고 신뢰할 수 있는 앱과 신뢰할 수 있는 장치, 그리고 데이터만 허용하도록, 액세스를 허용하도록 하는 부분이 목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그런 것을 목표를 이루어내기 위해서는 세 가지의 가장 원론적인 방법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장치 상태에 대해서 규정 준수를 똑바로 하고 있는지에 대한 가시성 확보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며, 디바이스가 취약하고 손상된 디바이스인지에 대한 확인이 필요하고, 디바이스에 설치된 어플리케이션들이 정상적으로 잘 동작하고 정책들이 적용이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장치를 보시게 되면 장치에서 악성 앱이 설치가 되어 있는지, 혹은 외부에서 다른 조작이 일어나고 있는지, 혹은 이 장치에서 네트워크 공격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 다음에 프라이버시를 위반하고 있는 정보가 들어있는지, 이런 전체적으로 데이터가 암호화되고 있는지, OS 버전은 어떤지, 이런 부분을 전체적으로 관리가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관리되고 정상적인 규정을 준수하고 있는 디바이스만 내부로 들어오도록 접근을 허용을 하도록 할 것인지, 혹은 접근을 차단하도록 할 것인지, 혹은 잘못된 앱을 사용하고 있다면 잘못된 앱을 교정하고 업데이트하도록 교정을 시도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저희가 관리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접근 제한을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기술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MDM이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가지고 있는 device라고 해서 무조건 회사 자산으로 접근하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사용자가 가지고 있는 device를 회사 자산으로 등록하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등록된 자산에서, 등록된 사용자의 device에서 회사의 앱과 회사의 데이터, 그 다음에 개인의 앱과 개인의 데이터를 분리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애플리케이션에서 Zero Trust를 어떻게 접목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리케이션의 Zero Trust를 구현하기 위한 방안으로는 기업 내에서 사용하고 있는 앱들에 대해서 검색을 하고, 그 다음에 사용하면 안 되는 앱들에 대해서는 제어를 하고, 그 다음에 사용되는 애플리케이션에 업로드 되고 다운로드 되는 데이터들에 대해서 회사 내부에서 보호해야 되는 데이터가 있는지에 대해서 판별을 하고 이런 것들을 제어하는 기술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네, 따라서 기업 환경 내에서는 앱을 검색하고 제어하는 것이 가장 첫 번째로 필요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사용하고 있는 클라우드 앱에서 앱을 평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승인되지 않은 앱을 사용한다든지 잘못된 앱을 사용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차단을 하고 회사 내에서 승인되고 정책이 허용되는 앱들만 사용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다 하더라도 승인된 앱에서 사용되고 있는, 사용자가 사용하고 있는 승인된 앱들에 대해서도 어떤 데이터가 올라가고 있는지, 어떤 데이터들이 사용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파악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용하고 있는 앱들에 대해서 세션 내에서 모니터링을 하고 정책을 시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클라우드 앱을 사용자가 비록 승인된 앱이라도 사용하고자 할 때 앱에서 민감한 데이터가 올라가는 것에 대해서 발견을 하고 민감한 데이터가 올라가려고 할 때 자동으로 암호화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으며, 전체적으로 이런 부분은 모니터링을 하고 조사하고 분석하는 부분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infrastructure 부분입니다. Infrastructure 부분에 Zero Trust를 어떻게 적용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nfrastructure 부분은 저희는 일단 세분화 전략, segmentation이라는 기술을 접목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저희 인프라가 가지고 있는 설정, 그리고 인프라가 가지고 있는 최신 취약점들에 대해서 신속하게 찾아내고 교정을 하고 업데이트하는 부분이 두 번째 정책이라고 할 수 있으며, 실시간으로 이런 부분을 모니터링을 하고 공격이 들어왔을 때, 이상 징후가 들어왔을 때 탐지하고 교정하는 부분이 세 번째 대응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저희가 마이크로소프트 Defender for Cloud라는 솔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Defender for Cloud는 앱, 네트워크, 액세스 부분, 자체적인 compute 부분, 그다음에 SQL 같은 어플리케이션, 그다음에 컨테이너 부분에 있어서 보안 상태에 대해서 빠른 확인이 가능한 대시보드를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resource들에 대해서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하고 설정이라든지 취약점이 발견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권장사항이라든지 교정 가이드를 제공합니다. 더군다나 저희 마이크로소프트의 Defender for Cloud는 애저뿐만 아니라 다른 클라우드 환경에도 적용을 할 수 있으며 다른 클라우드 환경 위에 있는 앱들이라든지 컨테이너라든지 SQL이라든지 이런 어플리케이션들에 대해서 보호를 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Defender for Cloud라는 솔루션을 이용해서 이전 장에서 말씀드린 대로 네트워크라든지 액세스라든지 앱들, 그리고 compute 부분, 그 다음에 컨테이너, SQL 등 다양한 부분에 대해서 보호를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native 서비스뿐만 아니라 저희가 다른 multi cloud, 리눅스 및 윈도우 서버에 대해서도 malware 공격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탐지를 하고 차단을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실시간에 가까운 모니터링으로 애저 IoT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솔루션 형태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네트워크 부분입니다. 네트워크에서 어떻게 Zero Trust를 구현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트워크 역시 마찬가지로 저희는 네트워크 세분화 segmentation 기술을 적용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저희 네트워크 환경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위협에 대해서 보호하는, 그리고 탐지하고 대응하는 기능을 제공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며, 종단 간 암호화 end-to-end encryption 기능을 통해서 데이터를 보호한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저희 애저 인프라를 제공을 할 때는, 애저 네트워크를 제공할 때는 기본적으로 infrastructure 보호를 하기 위한 기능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subscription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지만 저희가 암호화 키를 드립니다. 이 암호화 키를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암호화를, 종단 간 암호화, 데이터 암호화를 구현하실 수 있으며, virtual 네트워크로 되어져 있으며, Azure Firewall Premium이라든지 이런 네트워크를 보호하기 위한 서비스를 기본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보호를 위해서 Kubernetes 서비스라든지 컨테이너 서비스라든지 다른 네트워크 security group 같은 정책을 이용을 해서 세분화 전략을 통해서 infrastructure와 어플리케이션을 보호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공되는 저희 서비스를 통해서 디도스 공격이라든지 봇 공격이라든지 프로토콜 공격이라든지 적법하지 않는 사용자가 접근을 할 때 다 막을 수 있도록 저희가 모니터링을 하고 detection 탐지를 하고 막을 수 있는 방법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저희 애저에서 제공하고 있는 네트워크 보안 솔루션뿐만 아니라 만약에 고객사에서 원하시고 선호하시는 다른 솔루션이 있다면 파트너 솔루션과 협업을 해서 고객분께서 사용하고 있는 Azure 위에 있는 인프라들, 앱, 데이터, 그 다음에 virtual machine들을 보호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부분에서 Zero Trust를 어떻게 저희가 구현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같은 경우는 언제 어디에 있든 민감한 데이터를 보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민감도에 따라서 데이터를 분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으며, 민감한 데이터에 대해서는 실시간으로 보호하는 정책이 필요하다. 이것은 암호화를 단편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민감한 데이터들이 어떤 식으로 어떻게 이동이 되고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회사 내에서 가지고 있는 정책에 어떻게 위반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가시성을 확보하는 부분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데이터를 검색하고 분류하는 민감도에 따른 데이터 검색 및 분류가 가장 첫 번째 원칙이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보안 및 규정 준수 요구사항에 따른 민감 데이터에 대해서 정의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첫 번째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으며, 이렇게 정의된 데이터들이 어디에 존재하는지에 대해서 자동으로 검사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런 민감한 데이터, 정의된 민감한 데이터들이 오피스 365에 존재하는지, 생산성 앱에 존재하는지, 파일 저장소에 존재하는지, 다른 클라우드 서비스에 존재하는지에 대해서 자동으로 검사하는 것도 필요하다 하고, 이렇게 찾아진 것들에 대해서 암호화하고 보호하는 방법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의된, 발견된 데이터들에 대해서는 암호화를 할 것인지, 공유를 차단을 할 것인지, 업로드라든지 다운로드를 차단할 것인지, 그리고 액세스를 제어할 것인지, 이런 정책을 만들어서 적용을 하는 것, 보호 정책을 만들어서 적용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부분은 모니터링 및 수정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있으면 사용자가 데이터를 얼만큼 어떻게 쓰고 있는지, 데이터에 대한 동향, 그리고 이런 민감도 데이터를 어떻게 분류를 정상적으로 잘 하고 있는지에 대한 분류 활동 부분, 그리고 회사에서 만들어 놓은 데이터 정책에 대해서 얼만큼 잘 사용하고 있는지 혹은 위반하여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활동이 대한 모니터링도 필요한 것이며, 그리고 이 사용자가 민감한 데이터를 누구와 어떻게 공유하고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로그도 필요합니다. 이런 데이터들이 전부 다 수집되고 위에서 관리되고 위험에 처한 데이터에 대해서는 수정 및 교정 작업을 한다든지, 현실에 맞지 않는 정책을 가지고 있다면 현실에 맞게끔 정책을 수정하고 조정하는 작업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시성 및 분석 부분입니다. 마지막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고요. 가시성 및 분석 부분은 왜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냐면 기업 전반에 걸친 통찰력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Zero Trust의 가장 첫 번째 원칙인 강력한 신원 확인과 끊임없는 검증을 한다 하더라도 어찌됐건 사용자가 이 두 과정을 걸쳐서 회사 내부 자산으로 들어오고 회사 자산의 그 민감 데이터에 접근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런 로그들이 각종 기록에 남을 것입니다. 데이터에 접근했던 로그에 남을 것이며 endpoint에 접근했던 로그에 남을 것이며 유저의 activity에 남을 것이며 사용했던 애플리케이션에 남을 것입니다. 그리고 Azure로 클라우드로 올라오게 된다면 클라우드에 있는 VM에 접근했었던 로그, 컨테이너들에 접근했었던 로그들, 그 다음에 각종 앱들에 사용했었던 로그들에 남을 것입니다. 이런 각각에 떨어져 있었던 로그들은 개별의 로그에 불과하지만 이런 로그들을 하나로 합쳐서 SIEM, Security Information and Event Management라고 부르는 솔루션, 저희 마이크로소프트는 Azure Sentinel이라고 부르는 SIEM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SIEM 솔루션에서 각각의 개별된 로그들을 모아서 상관관계에 대해서 분석을 해본다면 이 사용자가 왜 이 데이터에 접근했으며 왜 이 SQL에 왜 이 VM에서 사용을 했는지에 대해서 분석을 한다면 이 사용자의 정확한 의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업 전반에 걸친 사용자의 위협에 대한 위협에 대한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이 SIEM, SIEM 솔루션이 가장 중요한 솔루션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 Zero Trust는 가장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 특히 COVID 시대에 재택근무가 많이 일어나고 있는 환경 속에서는 가장 중요한 기본 원칙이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지만 보안의 모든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요 일련에 보시는 왼쪽부터 오른쪽 끝에 일어나는 일련의 모든 과정들은 처음에 해커가 사용자를 공격해서 최종적으로 원하는 데이터를 유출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사회공학적인 기법을 통해서 피싱 이메일 기술을 통해서 특정 사용자에게 메일을 보내는 것이며, 그다음에 그 메일에 들어있는 첨부 파일을 연다든지 그 메일에 들어있는 링크를 클릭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해커는 악성 파일을 내부로 침투시킬 것입니다. 내부로 침투된 그 악성 코드는 설치될 것이며 외부하고 command control이라는 기술을 이용해서 통신을 할 것입니다. 그 확보된 PC가 가지고 있는 사용자 권한이 자기가 원하는, 해커가 원하는 데이터를 빼내기에 부족한, 적절치 않은 권한이라면 다른 권한으로 더 high level의 권한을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이며, 그리고 그 권한을 얻은 해커는 결국엔 원하는 파일을 찾아내고 원하는 파일을 외부로 유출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전체적인 과정을 봤을 때 저희 마이크로소프트는 Office APT, passwordless 같은 방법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이 제가 오늘 여태까지 설명해 드린 대로 Zero Trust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커가 침투시켜서 설치된 malware 파일이 동작을 하고 일련의 과정을 걸쳐서 데이터가 유출되는 전체의 과정은 Zero Trust 이후의 과정이기 때문에 그 외에 다른 기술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데이터 보호에 대한 부분도 말씀을 드렸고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보호도 말씀을 드렸고 네트워크에 대한 보호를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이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며, 저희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Office APT, passwordless, 그다음에 Intune, 그다음에 Azure APT, 그다음에 Access Control, 그다음에 암호화 솔루션 같은 여러 가지 전체적인 보안 솔루션을, 통합 보안 솔루션을 제공을 함으로 인해서 Zero Trust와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종적인 해커가 유출하고자 하는 데이터를 막을 수 있는 통합 보안 솔루션을 제공하는 유일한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이크로소프트가 가지고 있는 Zero Trust와 Zero Trust를 회사 전체 아키텍처 전반에 걸쳐서 적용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